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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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격적으로 프로듀서 명함을 달고 활동하기 시작한 거는 JYP 공채 오디션에 1등으로 합격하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. 2000대 1 정도는 넘었었던 것 같아요. 제 대표곡은 박지정의 어머님이 누구니, 아이오아이의 너무너무너무, 트와이스 시그널, 트와이스 시그널의 트랙에 제가 참여했었는데 그 마마에서 Song of the Year를 받았어요. 좀 이상한 거예요. 내가 진짜 우리나라 1등이 맞나 지금 실력으로? 나는 이제 그 JYP라는 브랜드를 뗐을 때 어느 정도의 프로듀서인가 스스로 궁금해졌습니다. 누가 저는 실력으로 저보다 잘하면은 아직은 좀 기분이 나빠요. 어린가 봐요, 그게. 제가 평생을 바친 분야라서 그런 것 같아요. 내가 이거에 올인했는데 내가 여기서 지면 나의 가치는 어떻게 되는 거지? 라는 생각이 아직은 좀 남아있는 단계인 것 같고, 실력 경쟁을 하는 것도 좋고 너무 인신공격이 아닌 선에서 서로 막 비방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. 안 돼. 스우파처럼 좀 싸워야 될 것 같아요.
둘 싸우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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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살짝 보다가 약간 좀 신경전이 있더라고요. 바로 눈 피했어요. 이러고. 비둘기인데 이러고 날아갔죠, 딴 데로. 도망쳐야지 이러고.
저 같은 경우는 되게 단순하게 생각해요. 음악 프로듀서 경연 프로그램이고 음악 잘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음악으로 싸우는 게 맞는 거고.
저한테 싸우자고 하시면은 저는 이제 뭐 팔 하나 안 쓰죠. 건반도. 예.